그리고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좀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오해가 있었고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날 우리 입장에서 무엇을 오해할 수 있는가 하면 이 율법이라는 단어가 신약시대, 즉 복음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굉장히 이질감을 느끼게 합니다. 왜 그렇죠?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구약 율법 시대를 사는 것이 아니라 신약 복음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율법을 생각할 때 율법과 복음이 마치 충돌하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율법은 안 좋은 것이고 복음은 좋은 것이라고 이분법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 시대에는 율법이 더 이상 필요 없는 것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바울 시대 유대인들은 율법에 대해서 무엇을 오해할 수 있을까요? 자, 유대인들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이후로 무려 천삼백 년 동안 율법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의 생각, 그들의 행동은 다 율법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율법을 해석하고 율법을 적용해서 장로의 유전이 등장할 정도였습니다. 그들은 율법과 분리된 삶을 상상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 입장에서 모세 율법을 생각할 때 그들의 인식 속에 율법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왜? 시내산에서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그들이 율법을 모세를 통해서 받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율법은 거룩하고 선하고 진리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게 되려고 힘을 썼던 것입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자 힘을 썼던 것입니다. 따라서 유대인들의 머릿속에는 율법과 죄, 율법과 정욕이라는 단어가 결코 연결될 수 없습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율법이 죄를 짓게 만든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이라는 사람이 유대인들이 절대로 상상할 수 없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단 한 번도 생각할 수 없었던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게 될 수 없다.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 말은 그들이 들어줄 수 있는 말입니다. 그들이 들을 수 없는 말, 율법이 죄를 짓도록 도와준다는 것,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겁니다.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자, 여러분, 오늘날 복음시대 그리스도인들과 구약시대 유대인들이 율법에 대해서 오해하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율법의 역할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율법의 한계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에서 율법의 역할이 무엇이냐, 율법의 한계가 무엇이냐를 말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그것을 유대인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서 역사했는지, 어떻게 율법이 죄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는 이유는 율법의 역할은 이것이다, 율법의 한계는 이거다입니다. 여러분, 율법의 역할은 뭡니까? 그게 죄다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게 율법의 역할입니다. 율법의 한계는 뭡니까? 율법으로는 절대로 죄를 이길 수 없다입니다. 바울이 지금 오늘 본문에서 지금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율법의 역할은 이게 죄야라는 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탐심, 내 마음속에 막 탐심, 탐욕이 일어난다고 해서 붙잡, 붙잡혀갑니까? 경찰이 붙잡아, 붙잡아, 붙잡아갑니까? 근데 내 안에 탐심이 일어나는데 나는 이게 죄라는 것을 몰랐어요. 그런데 십계명에 탐내지 말라라는 계명이 있으므로 아, 탐심이 죄네? 율법의 역할은 죄를 깨닫게 하는 겁니다. 이게 죄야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까지입니다. 율법은 죄를 이기게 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율법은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가정교사와 같다라고 바울이 갈라디아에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내가 죄를 지었구나. 그리고 내가 이 죄 문제를 내 스스로의 힘과 능력으로 이길 수 없구나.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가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과 연합하고 성령님을 더욱더 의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율법을 준 것입니다. 오늘 복음시대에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율법은 뭡니까? 율법에 제사법도 있고 정결법도 있는데, 야, 그 율법은 복음시대 우리에게는 아무런 쓰잘데기 없다라고 다 폐기합니까? 아닙니다. 율법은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해서 완성되었지만 율법의 정신은 그대로 계승해야 됩니다. 여러분, 구약의 오 대 제사의 그 제사 안에 들어있는 정신을 우리는 그대로 오늘날 가지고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은 사라지고 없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구약은 절대로 볼 필요가 없다. 어떤 이단들은 구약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구약에는 너무나 끔찍한 사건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사랑의 하나님이, 은혜 하나님이 어떻게 한 민족을 몰살시킬 수 있느냐, 그 구약을 인정하지 않아요. 아닙니다. 구약도 성경입니다. 성경, 하나님의 말씀. 율법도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기 때문에 거룩하고 선합니다. 따라서 오늘 신약시대 우리들은 율법의 정신을 그대로 계승해야 하며, 그리고 율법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께로 더욱더 나아가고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성령님을 더욱더 의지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율법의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겠는데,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뭡니까? 이게 지금 바울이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에, 회심한 이후에 지금 바울의 갈등이다, 이걸 말하고 있느냐, 아니면 바울이 예수를 믿기 이전에 유대교 신자로 있었을 때 갈등했었던 거냐, 이게 신약학자들의 논쟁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말을 어떻게 해석합니까? 예수를 믿은 다음에 우리가 겪는 갈등을 말합니까? 뭘 말합니까? 자, 죄에 대한 신앙의 양극단이 있습니다. 한쪽 극단은 완전 성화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성결교에서 완전 성화를 주장하기도 하죠. 완전 성화는 어떤 계기에 혹은 어느 순간에 우리가 완전히 변화되어 완전히 거룩한 상태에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완전 성화를 주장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나타나는 문제가 있습니다. 성도를 두 부류로 구분합니다. 일 등 신자, 이 등 신자. 성령 세례 받은 신자, 성령 세례 받지 못한 신자로 그렇게 성도들을 이분화시킬 수 있습니다. 한쪽 극단은 반율법주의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완전 성화의 반대 입장에 선 사람들입니다. 자, 완전 성화는 죽기 전에 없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살아있을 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 죄 짓지 말자고 할 것도 없고 죄와 싸우자고 말하지도 말자. 그런 거 말하면 우리가 스트레스 받는다. 죽기 전까지 우리가 늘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에 있는데 죄와 싸우자, 죄를 짓지 말자 이런 말 듣는 자체가 피곤하다. 그런 말을 하지 말자. 어차피 주님이 오시면 우리가 영원히 영광스러운 상태가 되고 우리가 죽으면 그렇게 되어지는데, 그러므로 마음 편하게 살자. 우리 은혜만 강조하자, 은혜만 강조하자. 이게 반율법주의 또 한쪽의 극단입니다.
모두 다 잘못된 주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한쪽만 바라보면 잘못됩니다. 양쪽 다 보셔야 됩니다. 좌우를 다 봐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너무나 심각하죠? 진보 보수 다 봐야 됩니다, 여러분. 한쪽 보고 한쪽 말만 듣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진보가 말하는 것도 듣고 보수가 말하는 것도 듣고 양쪽을 다 들은 다음에 뭐가 더 나은지를 우리는 분별하고 판단하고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완전히 지금 내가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내가 있는 쪽은 다 맞고 반대쪽은 다 나쁜 놈이다. 완전히 이렇게 되었습니다. 잘못되고 있습니다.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 때는 아무런 갈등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 할 때마다 모든 일들에 갈등합니까? 항상? 항상 새벽기도 나올 때마다 갈등하고 있습니까? 이거 나가고 나가야 돼 말아야 돼 갈등하고 있습니까? 주일 예배일 때마다 항상 갈등하고 있어요? 헌금할 때마다 항상 갈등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뭐 하려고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떤 것을 하고자 할 때 항상 갈등을 느낀다면 오늘 본문이 맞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근데 우리 그렇지 않잖아요. 기쁨과 감사함으로 할 때도 있고 자원해서 순종할 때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갈등할 때도 있습니다. 결론 이거예요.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할 때는 갈등이 없습니다. 근데 성령님을 배제하고 내 생각, 내 경험, 내 지식, 내 것으로 하려고 할 때부터는 갈등이 생깁니다. 성령을 따라 살지 않을 때는 갈등이 있습니다. 죄와의 싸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결론이에요. 본문은 여러분 누구의 경험입니까? 불신자, 비신자의 경험입니까? 유대인의 경험입니까? 그리스도인의 경험입니까? 바울이 지금 이런 상태에 있다라고 봅니다. 많은 신자가 지금 이것을 늘 경험하면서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두 법이 한 마음에서 늘 전쟁을 벌이고 있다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십사 절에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십칠 절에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이십 절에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여러분, 이 곤고한 사람이다라는 말의 의미가 고난을 받아서 힘들어하고 있는 상태, 파손된이라는 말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배가 파손되어서 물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거는 전쟁에서 백 퍼센트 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에 노예된 상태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습니까? 우리가 항상 전쟁에서 백 퍼센트 지고 있고 우리는 죄의 노예가 되어서 옴짝달싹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십사 절부터 십칠 절은 죄 아래 팔린 인간의 실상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죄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육신에 속한 인간의 처절한 절망적인 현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과거의 삶을 회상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적합하지, 예수 믿은 다음 이후에 바울이 이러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보는 것은 적합하지 않는 해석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칠 장의 결론은 그것입니다. 우리의 답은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께로 가면 됩니다. 그분과 연합하면 됩니다. 그분께 순종하면 됩니다. 왜? 그분이 우리의 구주가 되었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신앙의 답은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그것은 처음부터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위해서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보혜사 성령님이 그리스도의 구속을 적용시켜서 우리를 성화시킵니다. 믿음이 성장하게 하고 변화시키는 주체는 우리가 아니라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의 답은 뭐예요? 그리스도로 깨어나고 그리스도와 얼마나 견고하게 연합하고 있느냐. 그분이 포도나무에 우리는 가지입니다. 여러분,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있으면 절로 열매를 맺는 거예요. 가지가 여러분 열매를 맺기 위해서 노력하고 수고하고 땀 흘립니까? 여러분, 포도원, 포도원 지나가다 보면은 포도가 막 열매를 맺기 위해서 끙끙대고 힘을 씁니까? 가지에 붙어있으면 열매는 저절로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견고하게 연합할수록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답이 뭡니까? 보혜사 성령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답입니다. 그래서 팔 장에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팔 장 일 절부터 우리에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은 삼위 하나님과의 관계이다. 삼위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신앙생활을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연수가 늘어가면 늘어갈수록 여러분 삼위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견고해지고 삼위 하나님을 더욱더 풍성하게 경험적으로 지식적으로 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삼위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더 확장되어지고 더 깊어지고 더 친밀해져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실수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기준은 그겁니다. 우리가 삼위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한 사랑의 관계가 되어지느냐, 내가 삼위 하나님을 경험적으로 얼마나 경험했느냐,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직분받고 교회에서 무슨 봉사 많이 하는 것으로 우리가 마치 신앙이 좋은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목사가 되어지고 많은 사역 감당할지라도, 아니 능력이 나타날지라도 실상은 내가 그리스도와 아무런 관계없고 친밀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경험적으로 알지 못한다면 다 의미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이 오늘 칠 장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는 그리스도가 답이다, 우리는 성령이 답이다, 이것을 가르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령께, 그러니까 성령에 감동하실 때 여러분 바로 순종하면 갈등이 없어요. 한 여러분에게 한 천만 원 헌금하라, 성령 감동하셨어요? 그 감동을 바로 받고 순종하면 너무나 기쁩니다. 아, 참 잘했다, 뿌듯하다. 근데 그때부터 갈등합니다. 할까 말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면 이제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에 즉각 순종하면 갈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순종하지 않을 때 내 생각은, 내 경험은, 내 지식은 자신을 앞세울 때 갈등합니다. 죄와 싸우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와 연합하시고 성령의 감동하심에 순종하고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갈등하면서 신앙생활하지 마시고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 속에서 신앙생활을 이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심을 감사드리고 감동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가르쳐 주심에 감사와 감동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답은 그리스도입니다. 답은 성령님입니다. 그분과 연합하고 성령의 감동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신앙이 항상 고민하고 갈등하는 것이 아니라 뿌듯하고 감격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신앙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분열이 연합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더 좋은 나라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정치, 경제, 외교, 국방, 문화, 교육 모든 영역에 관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광현의 모든 가족들, 직장, 사업장, 가정, 자녀들, 재산 모든 것을 돌봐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한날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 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